아까 그 친구들은 말이죠, 깡패들 아닙니까? 조폭 아닙니까? 저들은 저렇게 잘 살고 좋은 차 타고 호텔에서 저렇게 저렇게 억울해서 못 살겠습니다. 억울해서. 제가 청송교도소에 근무할 당시에 탈주범이 있었다는 이야기를 드렸죠. 그 탈주범이 부산서 출몰하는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도관들 수십 명이 부산으로 급파가 돼가지고 그가 나타날 만한 모든 요소 요소 목진지를 지키고 이제 잠복해가지고 그를 잡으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었습니다만 종래 잡히지가 않습니다. 뭐 해운대 모래사장에서 모래 바늘 찾기 마찬가지죠. 저는 이제 얼마 후에 다시 명령을 받기를 부산 내려가서 체포대 대장의 명을 받고 부산을 내려갔습니다. 쉽게 말해서 부산 내려가 있는 그 체포하려고 내려간 직원들을 지휘하는 지휘관으로 내려갔죠. 내려가 보니 깝깝합니다. 모든 상황이 절망이죠. 뭐 그 청송교도소를 도망간 죄수가 호락호락 잡히겠습니까? 오리무중입니다. 근데 빨리 잡아야 됩니다. 빨리 못 잡으면은 큰 징계를 먹어야 될 일들이 태산같이 깔렸으니까 이제 본부에서는 막 끊임없이 독촉을 합니다. 막 잡아라, 잡아라, 빨리 잡아라. 근데 말만 잡아라지 잡을 길이 없어. 저도 하도 깝깝하니까 한번 나름대로 머리를 한번 굴려봤습니다. 분명히 이 친구가 다녀도 지하세계, 어둠의 세계, 밑바닥 뒷골목 세계를 누비지 밝은 세계로는 못 다닌다. 그런 생각에 마침 제가 옛날에 청송감호소 오기 전에 부산에서 근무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어쩌다 보니까 조폭의 아주 중간 보스들, 아주 깡패 세계에 아주 잘 나가는 아주 보스들을 몇 사람을 알게 됐습니다. 그 친구들이 생각나가지고 제가 전화를 걸었어요. 그러니까 다들 반가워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웬일이시냐고 이래. 내가 이번에 탈주범이 있어가지고 탈주범을 잡으러 내 지휘관으로 왔는데 아무리 해도 잡을 길이 막막하다. 그러니까 자네들이 좀 그 아는 그 부하들, 조직들 좀 총동원해 가지고 그걸 혹시나 염탐해 가지고 찾을 수 있는 길이 있다면은 좀 도움을 달라. 그러니까 그래 하겠다고 오시라고. 전단지 좀 하고 사진하고 가지고 오시라고. 그래서 이제 제가 약속을 하고 부산에 큰 호텔, 코모도 호텔을 갔습니다. 근데 갈 때 마침 제 차를 운전해 간 친구가 교도관 부장입니다. 부장은 요즘 말하면 이제 8급 공무원이죠. 부장 총각입니다. 또. 그러니까 나름대로 총각으로서 부장을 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거의 없는 일입니다. 물론 뭐 9급, 8급, 7급 별것 아닌 것 같지만은 교도소에서 그 당시에 9급에서 8급 올라오는 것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아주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총각이니까 아주 뭐 당당했죠. 이제 같이 갔습니다. 가니까 그 친구들이 옛날 전주를 알고 그 좋은 아주 룸에다가 양주를 촥 깔아놓고 한 열댓 명 깍두기들이 까만 양복 입고 막 참 이제 나름대로 예우를 갖춰줬더다마는 들어가자마자 제가 그랬죠. 여러분들 나 이거 못 먹는다. 이제 나 하나님 만났어. 나 예수 믿고 이런 거는 못 먹어. 다 치워 하니까 다들 이제 저를 좀 이상하게 보는 게입니다. 이제. 예. 그래서 다 치우라. 그러면 같이 앉아가지고 이제 사진을 쭉 이제 주고, 이런 친구인데 좀 최대한 수소문 해가지고 좀 잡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협조를 요청했지요. 그러니까 막 다 그리 도와주겠노라고 근데 이제 보니까 같이 따라온 이 부장 직원이 내 허락도 없이 양주를 따가지고 그냥 마시고, 그냥 마시고. 그 얼마나 먹는지, 뭐 짧은 시간에 양주를 퍼먹으니까 금방 뭐 이제 한 시간쯤 지나니까 막 완전히 녹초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제가 좀 속으로 좀 화가 납니다. 아니, 날 운전해가지고 태우러 와놓고 어쩌자고 이러는 거냐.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또 마쳤으니까 그를 이제 부축해가지고 제가 이제 차 뒷자리에 이제 그분을 모시고 제가 운전해가지고 이제 돌아옵니다. 오는데 차 중에서 그때부터 발악을 하고 울기 시작합니다. 계장님, 계장님하고 울어요. 그래서 왜 그러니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억울해서 못 살겠습니다. 왜? 나는요, 그래도 열심히 정직하게 살아 노력해서 지금 이 총각 젊은 나이에 부장까지 돼가지고 열심히 살면서 보람을 갖고 살았는데, 아까 그 친구들은 말이죠, 깡패들 아닙니까? 조폭 아닙니까? 저들은 저렇게 잘 살고 좋은 차 타고 호텔에서 저렇게 저렇게 억울해서 못 살겠습니다. 억울해서. 억울해 못 살겠습니다. 뭐 가슴을 치고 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달랬습니다. 야, 눈에 보이는 걸로 그렇게 인생을 판단하지 말자. 너는 비록 가난하고 너는 비록 쟤들 보기에 별 볼일 없어 보이지만 너는 그래도 고귀한 나라에 일하는 공무원이야.
저들은 아무리 저렇게 잘 살고 떵떵거려봤자 어쩔 수 없는 저 세계의 깍두기들 아니냐. 그게 네 위로를 받아라. 이렇게 제가 한번 이렇게 위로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그런데 이런 기가 막힌 이야기가 비단 우리 그 총각부장의 이야기만은 아니더라고요. 세상을 돌아보면은 정말 억울한 게 참 많습니다. 아니, 저 악질이, 저 못된 놈이 저리 잘 되고, 저렇게 선량한 사람은 왜 저렇게 힘들어 살고, 저 못된 놈은 저렇게 오래 살고, 이렇게 착한 사람은 일찍 죽어버리고, 이게 뭐냐 이게. 이런 의문이 참 많습니다. 이것 때문에 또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도 들어들어 있습니다. 열심히 믿어봤지만은 안 믿는 저 인간들은 저리 잘 되고 죽으라고 새벽 기도하고 기도하고 몸부림친 나는 이꼬라지고 하나님이 어디 있어? 없어. 그러고 떠나는 사람도 또 많아. 근데 이 문제들이 비단 우리에게만 있는 게 아니고요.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이 이미 오래전에 주어졌는데 우리가 모르고 삽니다. 지금부터 한 2700년 전에 이와 같은 극심한 의문에 빠진 사나이가 있었습니다. 예, 사랑하는 조국이 북방 오랑캐들에게 계속 침노를 당합니다. 싸워도 이길 수가 없고, 그 악한 오랑캐들은 와가지고 막 능욕하고 물건 뺏어가고 사람 죽이고 여자를 욕보이고, 하나님을 믿는 내 조국은 이렇게 짓밟히고 하나님도 없는 저 북방 오랑캐들은 이렇게 득세해가지고 우리 민족을 짓밟고, 이게 도대체 뭡니까? 하나님 앞에 화가 났습니다. 따집니다, 하나님 앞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지금 이게 다가 아니다. 더 놀라울 것이다. 이들이 더 강해지고 더 힘을 가진 강력한 나라가 돼가지고 네 나라를 그냥 초토화시킬 것이다. 왜냐? 너희가 죄가 많다. 너희들은 징계를 받아. 징계. 지금 버리는 게 아니고 징계를 받아. 이 징계받는 이 도구로, 채찍으로 이 북방 오랑캐를 내가 쓴다는 것이다. 너희들 나라를 여기에 맡겨버렸다. 마음대로 해봐라라고 그냥 줘버렸다. 그러니까 이 선지자가 더 열받습니다. 이제는 아니 하나님, 왜 이 못된 놈들이 잘 살고 우리가 이렇게 힘들어 살아야 되냐고 물었는데 오히려 한 수 더 뜨셔서 이제 이 나라를 다 맡겨버렸다. 저 악한 오랑캐들에게 다 박살내도록 맡겨버렸다. 여기 되니까 더 이제 가슴이 터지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악을 쓰면서 하나님은 정결하시고 정의롭지 않냐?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분 아니냐? 그런데 어찌하여서 이 악한 자들은 이 거짓과 위선과 악함으로 패악함으로 가득 찬 이 저 북방은 나라는 그렇게 세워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믿음으로 살리는 이 우리 백성은 왜 이렇게 다 의인들은 죽어야 합니까? 라고 또 따집니다. 그리고는 그는 최후의 결전같이 내가 지금부터 하나님께 물었으니까 답을 줄 때까지는 나는 저 망대에 올라가가지고 하늘을 보고 땅을 보면서 어떻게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느냐 한번 두고 보겠다. 참 어찌 보면은 지나가는 말 같지만은 아마 하나님과 한판 붙어보겠다는 그런 처절한 마음을 읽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대답하는지 한번 보겠다. 그런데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응답하십니다. 너는 지금 내가 하는 이 말을, 예언의 말을 이런 판에다가 새겨라. 조각을 해가 새겨라. 얼마나 명쾌하게, 얼마나 명확하게, 얼마나 크게 새기냐면 이걸 들고 막 달려가면서도 다 읽을 수 있는, 막 뛰면서도 볼 수 있는 명확하게 새겨라. 많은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이 강력하게 핵심으로 준 말씀이 빨리 새기라. 어떻게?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자, 하나님께 답을 구하라 했는데 하나님은 전혀 엉뚱한 답을 주십니다. 너 지금 묻는 거, 그거에 대한 해답은 뭐 일일이 A는 B, B는 C 이게 아니고 하나님은 그보다 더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창칼로 사는 것도 아니고 믿음으로 산다. 이 산다는 것은 아마 제 생각할 때는 살아가는 삶의 연속성도 산다는 거겠지만은 또 죽은 자가 살아나는 부활의 어떤 능력도 아마 산다는 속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다음 말씀이 또 새겨야 될 말씀이 하나님은 오직 그 성전에 계시니까 온 땅이여 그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입 다물어라. 입 다물어라. 떠들지 마라. 따지고 할 게 아니다 지금. 그러면서 너무나 온유하시게도 그 다음에 부연 설명을 해주십니다. 비록 네 말대로 저 오랑캐들이 그렇게 강하고 그렇게 힘이 있을지라도 또 너희들을 짓밟고 너희 나라를 초토화시킬지라도 그 승리의 축배를 드는 듯 하지만 아니다. 너희들에게 깨닫게 하고 징계로 그들을 썼지만은 그들도 그들의 포악함과 지나치게 잔인함으로 인하여 멸망시켜버릴 것이다. 그러면서 그들은 다 지금은 힘이 있고 강하고 너희 나를 다 잡아먹을 듯한 그 어마어마한 힘 같지만 그러나 결국은 망하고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요, 이 말씀 앞에 뭔가 전율할 듯한 너무 놀라운 은혜와 소망과 위로가 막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당하는 고난, 지금 당하는 아픔, 이해하지 못할 그 어려움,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거는 잠시 아무리 커 보이다 하더라도, 아무리 그 고난이 크다 하더라도 그건 다 없어질 것이고 의인은 여러분과 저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저도 여러분도 이 말씀에 설득 당해야 됩니다. 또 이 선지자도 설득을 당했습니다. 그가 이 설득을 당하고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는 눈에 보이는 작은 어떤 현실 때문에 왜 악한 놈이 잘 되고 착한 사람은 죽고 추악한 놈들은 잘 살고 정말로 열심히 살아보려는 사람은 이렇게 어렵고 저 못된 놈들은 오래오래 살고 이 착하고 선한 법 없이도 살 사람은 일찍 죽어버리고, 여기에 대한 해답이 정말로 안 나왔었는데 하나님께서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이 말씀 앞에 이 선지자가 두 손을 들고 위대한 고백을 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포도나무에 포도가 열리지 아니하고 밭에 곡식이 없어도 나는 오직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할 것이라. 대반전 드라마의 마지막 찬양이 오늘 우리에게 들려졌습니다. 지금부터 2700년 전 하박국이라는, 호박국이 아닙니다. 하박국이라는 이 하나님의 사람이 나라와 민족이 바벨론에게 당하는 이 엄청난 고통을 하나님 앞에 토하고 토하다가 받은 결론 자체가 이제 비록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무화과 나무에 열매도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나는 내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우리 모두의 깨닫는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